90번 문제 볼게요. 요거 좀 질문도 많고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문제입니다. 자, px라는 애가 있어요. 얘를 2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야. 그 다음 나머지가 r이래. 뭐 여기까지 쓰는 거 문제 없어. xpx야. 자, 이제 여기다가 x를 곱한 거야. 그럼 여기다가 이제 x를 이렇게 곱했다고. 자, 곱해볼게. 그럼 얘는 rx가 될 거야. 여기까지는 되겠지? 얘를, 자, 이렇게 생긴 얘를, 이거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구해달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잘 봐야 되는 거야. 여기 요거를, 자, 누구로 나눴다고? X 더하기 2분의 1x로 나눈 거야. 그럼 이제 여기 들어오는 애를 구해야 되는데, 여기에서 2를 빼내면, 자, 요렇게 2를 빼내면 요거 x 더하기 2분의 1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죠. 2를 빼내면. 그래서 여기 있는 x 더하기 2분의 1로 묶었다고 생각하면 괜찮아. 그럼 여기 2x하고 여기 있는 qx까지는 이렇게 들어올 거거든. 됐지? 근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아니라, 답은 이게 아니야. 여기 이 rx라는 애를, 자, 이 rx라는 애를 x 더하기 2분의 1로 써줘야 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rx가 있으니까 여기다 r을 하나 곱하면 돼. 그럼 여기 rx가 나오잖아. 근데 2분의 1 r은 없는 애잖아. 그럼 빼기 2분의 1 r을 하면 되겠지. 왜 이런 짓을 했냐면 이걸로 묶게 되면 여기에 r은 여기에 이렇게 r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서 그래요. 그 얘는 못 들어온다고요, 이렇게. 그래서 이걸로 나누게 됐을 때 이게 몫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몫이 되는 거고, 이거 뒤에 마이너스 2분의 1 r이 나머지가 돼서 정답이 3번이 되는 겁니다. 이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질문하는 문제고 잘 못하는 문제니까 다시 한번 공부 꼭 해 놓으셔야 됩니다.